처음 한 거 보고는 아주 잘하시다고,
그 다녔지. 담양도 가고 익산도 가고.
잘하시다고 그러고.
근데 작물이 내가 농사짓는 중에 최고 좋아.
아,
이게 이게 이백 개에 이만 오천 개 들어갔는데 이만 개가 안 들고.
음. 아, 그걸 딱 또 점검할 수 있도록 또 그렇게 돼 있구만.
수확할 때도 이런 깨불고
예.
음.
그냥 털어보면 돼요.
아.
아,
그런 게 인건비 안 든 게.
음.
이게 나무처럼 자라잖아. 칼로 썰잖아, 이렇게. 똑똑 내잖아, 감초.
이제 뿌리를
아, 뿌리가 통타다니.
물은 그러면은 어떻게 손으로 이렇게 뿌리셔?
분청수로 주다가
아, 이 안에가 있어요.
이 마음에 들어, 형 하시, 해보려고?
음, 야, 있구나, 분사하우스가.
같이 해봅시다. 어.
아, 분사하우스가.
응?
이렇게 하신 데 얼마나 드셨어요?
이거 이제 저 오월 이십일 날 지었어요. 오월 유월 달.
아, 이게 얼마나 드셨어? 금액이.
돈이 씨앗값은 얼마 안 드는데 이 통값이 많이 들어요.
예. 예. 예.
여기 원래 이거 만 이천 개 넣어야 되는데 이천 개
예. 음. 여기, 여기, 여기가 본래 조금 더 좁아야 된가요? 아니면 한 줄이 더 있어야 돼?
차도, 차도 들어가는데, 차도.
음.
유통세 들어가요. 더 있어야 되는데
응.
예.
어째 인건비 돈 때문에.
아하. 야, 거기 딱 직접 딱 확인이 되어버리구만.
응. 확인해.
음.
아. 체험, 체험 훈련, 체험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아니요, 그냥
예. 딱. 아, 이게, 이게 이제 커진다는 얘기죠. 굵어진다는 얘기죠.
굵어지지 이제. 이게 이제 쉽게 하면
감초지, 이것이.
오월 달에 심었은 게 이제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겠네.
예. 그럼 얼마 키면 이제 상품 되는 거예요? 이 년? 아.
한번 혼자 깐닥깐닥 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없어요. 저 처음에 이제 흙 담기만 이제 포크레인으로
예. 예.
응.
이렇게 이제 나는 처음에 몰라서 했는데 저기서 이제 와이어메스를 깔더만 세 줄, 세 줄을 딱 맞춰서 딱 그 보면 이제 와이어메스로 나오잖아요.
예. 예. 아, 야매시요?
그럼 딱 잘라서 반쪽 자른 거를 여섯 줄씩, 일곱 줄. 그래갖고 가운데로 싣고 놔두고 양쪽에 세 개씩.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떠서 보면 되는데, 우리는 삽으로 타는 삽으로.
아,
아, 이걸 세워놓고 포크레인 된다고.
여기 세워놓고 이제 포크로 포크로
붓고 이제 나중에 이제, 이제, 소- 이제, 거기 덜쳐준 부분이나 약간씩 이제 손, 손, 손질만 하면 되지.
네. 물 좀 주면 이제 좀 깔아앉지잖아요. 이 흙만 잘 채우면 돼요.
아하.
이 키워본 게 병은 없어요. 지금 이제, 이제 이게 열대식물인데
예.
아,
아주 뜨거운 데서 크는 거예요. 겨울에 막 사십 도가 올라가도 이 끄떡도 없어요.
비닐하우스가 두 동이네요, 이렇게. 겹이 되네, 겹이 되네.
이중 하우스, 어, 이중 하우스는 이중.
아니, 일중이어도 상관없어요.
일중에 상관없다요.
아.
네.
아, 일중만 해도 지장 없어요?
네, 아무 상관없어요.
음.
아, 비닐하우스 이중이라고.
이 보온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거 지금 다른 작물들은 이거 지금 건강한 게 여기 다 저렇게 노래져.
아.
그래서 이건 왜 이파리가
아, 정작.
아, 잎사귀가 틀린다, 이거구만. 시베리아산이라 이거구만.
이게 지금 틀렸다.
원래 감초가 국산입니까? 원래 어디? 중국산?
국산은 없어요.
다 어디?
이 팔십 퍼센트가 수입품인데
예.
근데 이게 날씨가 추, 추웠다 이렇게 안 얼어 죽나 이거죠?
그럼 종자가 수입품이면 어디, 어디 나라?
안 좋아요.
열대, 열대, 열대.
열대, 열대식물 이거구만.
일중 하우스도 상관없어요?
네. 왜 그러냐면 이제 봄, 봄 여름에 키웠다가 가을 되면 이 낙엽이 지잖아요.
예.
이제 뿌리를 저장하려고 추우면은 이거 이제 좀 늦게 심어서 건강한 게 지금 이렇게 시퍼런데 다른 데 가보면 지금 노래졌어.
음. 아하.
그럼 이제 이걸 잘라버려 다.
음.
아, 그놈을
다 잘라버리고 이제 봄 되면 옆에서 더덕 나오듯이 막 순이 옆에서 엄청
다시 또 켜요. 음.
아, 또, 아, 또 올라오네.
나와.
이 년을 키운다 이거지, 이 년을. 그러면, 이 잎사귀는 제거해버리고 다시.
안 잘리고 그러면 이대로 그러면 놔두시랍니까?
영양분은 어떻게 공부해요? 물로 공부해요?
이것들이 저장을 하려고 이제 뿌리로 영양분을 내리잖아요.
예. 예.
겨울 되면 이제 봄에 자르잖아.
그러면 잘라주시라.
봄. 아니, 일월 달이나 이월 달에 이제 한가할 때 딱 잘라서 버려보고,
아, 아, 또 그래야 돼.
어.
이제 봄 되면은 삼월,
이 잎사귀가 이제 시들었구나.
네, 노래져.
아직 자를 때는 아닌 거고.
아.
아직 지금, 아직은 별 생생한 게 다
예,
지금 이 안에 온도는 몇 도예요? 예?
지금 한 이십 몇 도.
예.
이렇게 막 사십 미터 올라가도
저기 저 언덕에 있구만.
예.
여름에 더 시커매서 새끼죠.
음.
예.
음.
유월 달부터 키우셨으면 지금까지 뭐, 한 오 개월 키우셨네?
예.
오 개월.
아따, 오 개월 만에 잘 키셨어요. <laughs>
어, 정성을 들이셨구만. 이게 몇 동이에요? 한 동, 두 동, 세 동?
예.
세 동. 그 영양분 뭐다? 물만 주요?
이제 봐봐요. 이것은 지금 이게, 이게, 이 넓은 동자거든요. 좀 틀려요.
예.
좀 빨리 시들어.
어,
옆에서 이제 뿌리가 지금 좀 미작 없이 올라가고 이렇게 크는 거예요. 이제 내년 봄에 이렇게 이제 싹 올라오죠.
음, 음, 신기하네.
요것은 적은 거고, 요는 두 배 정도 열려.
예.
아, 둥, 아, 이건 둥근만 해요.
오메! 오호호, 막,
열매 말하고 열매. 하늘박.
예, 둥근해요, 좀.
와.
이것이 건조를 안 시켰을 때 껍데기 잘 벗겨져.
어.
그래요?
뭐야, 아, 신기하네.
예.
와, 또 상당히 크네.
열매만.
연료가 이렇게 여, 여, 여는 것도 있구만.
그럼 이거 갈아갖고 차로 마시는 거예요? 야, 마.
그러고 해서 먹어본 게 먹을만 하니까.
어, 그래요? 여, 여, 쪄서 먹어도, 쪄서 먹어도 감자같이 아닌가요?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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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몰라, 하여튼 그만.
마가, 본인 그, 뽕뽕 해가지고.
아니, 아니요. 이렇게 그, 그 느리하잖아요.
아, 그래요?
해가지고, 뮤신 성분이 많아갖고.
예, 미시 많아요.
여, 열, 그냥 하늘마도 뮤신 성분이 많아요.
뭐, 이런 것도 있구만.
찐득찐득한 게 있잖아요.
이만.